스팀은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상시 할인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스팀 게임 할인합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디제이 드랍 더 비트합니다. 좀비 떼에 맞서 극한의 환경에서 생존하라. 데드 라이징 디럭스 리마스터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칠천팔십 원입니다. 데드 라이징 일 편의 리마스터작으로 시리즈 특유의 B급 감성과 좀비를 학살하는 손맛이 대박입니다. 리 엔진을 활용한 그래픽 리뉴얼과 편의성 개선, 그리고 full voice 더빙으로 사실상 리메이크 수준으로 개편되었습니다. 캐릭터 모델링과 쇼핑몰 배경이 시각적으로 리얼하게 구현되었고 생동감 있는 액션 연출로 상당한 몰입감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자동 저장 기능 추가와 개선된 유저 인터페이스, 그리고 사격 중에 이동이 가능하여 편의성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반복적인 게임 플레이는 단점이지만 유쾌하면서 잔인한 좀비 학살 게임을 좋아한다면 추천합니다. 씹덕 감성으로 소울라이크 하라 에이아이 리밋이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사천 원입니다. 중국 인디개발사에서 제작한 소울라이크 액션 알피지 장르입니다. 씹덕 감성의 캐릭터 디자인과 디스토피아적 환경 연출이 잘 어우러졌고 레벨 디자인도 수준급이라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스태미나 시스템이 없어 소울라이크만의 쫄깃쫄깃한 감성은 약한 편이지만 빠르고 시원시원한 전투 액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보스들마다 개성이 강하고 다양한 패턴 공격을 파괴시키는 손맛이 좋아 상당한 몰입감을 자랑합니다.
The church.
패링 타이밍이 애매하고 밋밋한 스토리 라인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코드베인을 재밌게 했다면 놓칠 수 없겠죠.
But your battlefield is not here. The spear is now.
내 꼴리는 대로 만들고 운영하고 전투하라. 에어쉽 컨커 더 스카이즈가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백 원입니다. 스팀펑크 세계관을 배경으로 포엑스 전략게임의 요소와 실시간 전투를 결합한 전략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플레이어가 직접 비행선을 설계하고 제작하여 전투하는 게 특징입니다. 무장, 갑옷, 엔진 등을 조합하는 방식으로 부품 배치에 따라 비행선의 성능과 내구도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단순하게 부품 설치에 그치지 않고 비행선 구조를 직접 설계하거나 선원들의 동선을 짜는 등 디테일한 설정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폭발하고 부서지고 추락하고 파괴되는 등 다양한 연출로 역동적인 전투잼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설계 시스템이 복잡해 진입장벽이 있지만 정업만 되면 이만한 게임도 없으니 이걸로 창작 재미에 빠져봅시다. 짝을 맞추면 빤스를 준다. 딜리셔스 프리티 걸스 마작 솔리테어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백오십 원입니다. 상하이 마작과 애니메이션 팬 서비스를 결합한 신샤스러운 퍼즐 게임입니다. 같은 짝을 맞춰 쌓여있는 마작패를 모두 없애는 게 목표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투디 소녀를 위한 의상이 추가됩니다. 의상을 바꿔가며 뿌듯한 감성을 기대할 수 있지만 거기가 반응이 없는 수준이라 큰 기대는 no no. 사천성과 투디녀를 결합시킨 독특한 컨셉에 단순하지만 강력한 중독성을 갖고 있으니 당당하게 스팀 라이브러리에 채워봅시다. 때론 단순한 게 최고가 될 수 있다. 피자 포썸이 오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오백십 원입니다. 독일 인디개발사에서 개발한 아케이드 스타일의 스텔스 게임입니다. 마을을 탐험하며 음식을 훔쳐먹고 최종적으로 거대한 피자와 왕관을 훔치는 게 목표입니다. 다양한 아이템을 활용해 경비견의 감시를 피하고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매력적인 비주얼과 경쾌한 재즈풍 사운드, 그리고 직관적인 게임성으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단순한 게임성에 멀티 지원이 없는 건 아쉽지만 로컬 협동 모드를 지원하니 왼손과 오른손과 친해져 봅시다. 다양한 탱크로 시뮬레이션 돌려라. 토탈 탱크 시뮬레이터가 육십 퍼센트 할인에서 팔천사백 원입니다. 티에이비에스 같은 샌드박스형 시뮬레이션 장르로 다양한 유닛을 전장에 배치해 승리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탱크 시뮬레이션답게 경전차, 중전차 등 다양한 종류의 탱크가 있고 불을 내뿜거나 박치기로 데미지를 주는 특수전차도 등장합니다. 병종만 해도 이백여 가지가 넘고 개별 유닛을 직접 컨트롤할 수 있기에 종합적인 전술잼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보병으로 에프피에스 하듯 총질하고 전투기로 dogfighting을 펼치거나 탱크를 조작해 화끈한 화력전을 펼칠 수 있으니 시뮬레이션 마니아라면 못 참겠죠? 시간을 조정하는 초능력자가 되어보자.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리마스터 컬렉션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천오백오십 원입니다.
That's Rachel Amber. Obviously, she was a good friend.
원작을 리마스터링하면서 그래픽이 개선되었지만 여전히 공식 no 한글인 건 빡친 포인트네요.
She was my angel. Something happened to her.
파스텔 톤의 그래픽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 그리고 잔잔한 브금은 스타벅스 카페 감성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Where did you get Rachel's bracelet? Give it to me right now, asshole!
스토리 중심형 게임이라 선택 위주로 진행되다 보니 자칫 지루하게 볼 수 있지만 이거 이거 몰입감이 장난 아닙니다. 처음에는 잔잔하게 시작되다가 중반부부터 급박하게 몰아치는 스토리 전개가 일품입니다.
You can rewind time, Max.
타임루프물을 소재로 기승전결이 매우 탄탄하고 반전 있는 스토리에 강력한 여운을 안겨주는 띵작이라 추천합니다.
That's insane. We have to play.
사이버 피카소가 되어보자. 서치아트 지니어스 아티스트 시뮬레이터가 육십 퍼센트 할인에서 만 팔백 원입니다. 우주선에 딸린 작은 화실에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본격 그림 그리기 게임입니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을 경매로 팔거나 의뢰인에게 판매하여 돈을 벌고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스튜디오를 자유롭게 꾸미고 칼이나 화염방사기 같은 독특한 도구를 구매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캔버스뿐만 아니라 석상, 우주선 등의 색깔을 입히거나 화실을 자유롭게 낙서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그림으로 시작해서 그림으로 끝나는 게임이라 취향을 타는 장르지만 높은 자유도의 다양한 도구로 예술적 감성을 만끽해 봅시다. 미스터리 현상을 경험하며 황무지에서 살아남아라. 데솔레이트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에서 사천백이십 원입니다. 플레이어는 조사단이 되어 그랜지섬에서 일어나는 초자연적인 현상을 연구하고 정보를 수집해 나가는 일 인칭 생존 호러 장르입니다. 황무지로 가득 찬 오픈 월드를 바탕으로 괴물과 약탈자를 상대하며 주어진 퀘스트를 수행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어두컴컴한 분위기에 호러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생존 요소가 있다 보니 허기나 갈증, 멘탈, 그리고 체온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무기를 파밍 크래프팅하고 생존과 전투 제작 스킬을 올리며 성장하는 맛도 있습니다. 공격과 방어로 이루어진 단조로운 전투 방식에 퀘스트에 대한 설명이 불친절한 편이고 구린 모션에 따라 밍밍한 타격감은 단점입니다. 그래도 생존 호러 장르를 염가용으로 즐기기엔 딱이고 공식 한글화 지원에 사 인 멀티 협동을 지원하니 싼 맛에 생존 똥맛을 느껴봅시다. 포켓몬처럼 전투하고 젤다 전설처럼 모험하고 스타듀밸리처럼 농사하라. 문스톤 아일랜드가 오십 퍼센트 할인에서 만 칠백오십 원입니다. 다양한 섬을 돌아다니며 집을 짓고 정령들을 길들여 나가는 생활 시뮬레이션 장르입니다. 여러 게임의 장점을 대거 차용해 copycat으로 분류되고 있지만 아기자기한 감성의 조화로운 구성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육성과 전투는 포켓몬, 다양한 퍼즐 gimmick은 젤다의 전설, 생활 시뮬레이션은 스타듀밸리를 오마주했습니다. 그래도 이 게임은 카드deck을 활용한 deck building 전투와 아이템을 제작하는 연금술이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컨텐츠가 캐주얼한 편이라 스타듀밸리엔 못 미치지만 생활 시뮬레이션에 포켓몬이 들어간 건 못 참지. 생존 crafting을 영가판으로 즐겨라. 하우 투 서바이브 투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 원입니다. 좀비가 판치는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생존 어드벤처 액션 게임입니다. 캠프를 건설하고 덫이나 바리케이트를 쳐서 좀비로부터 생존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자원 수집, crafting, 건설은 기본이고 최대 십육 인 멀티 협동을 지원하니 생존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뉴비도 하늘을 날 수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사십 주년 에디션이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사천구백육십 원입니다. 십사 년 만에 출시된 시리즈 후속작으로 플라이트 시뮬레이션 장르를 대표하는 게임입니다. 전 세계 지형을 실제와 같이 구현한 게 특징으로 밤낮의 변화나 날씨 효과를 실시간으로 연동시킬 수 있기에 리얼한 flyting 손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와 같은 비행 계기판과 전문적인 비행 지식을 요구하는 게임이지만 이번 작에선 초보자를 위한 보조장치가 있으니 걱정 no no. 모든 기능을 도와주는 all assist, 숙련자들을 위한 middle ground 모드가 있고 부분마다 세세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트레이닝 센터에서 기본적인 이착륙과 턴 등 다양한 기본기를 배울 수 있으니 초보자도 충분히 구매각 나오죠. 고사양 스펙을 요구하는 게임이지만 전 세계를 free pass로 돌아다닐 수 있으니 리얼한 여행을 원하거나 심도 깊은 시뮬레이션 찾는다면 딱이겠죠. 비대면으로 친구랑 같이 탈출제 맞아.
New rooms and thrilling challenges await.
방탈출 시뮬레이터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천구백사십 원입니다.
Assemble the brightest minds you can muster to decipher the enigmas as they unfold before you.
갇혀있는 폐쇄된 방에서 퍼즐을 풀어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신박한 퍼즐 구성과 혜자로운 컨텐츠, 그리고 주변 사물만 주의 깊게 관찰하면 누구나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A compendium full of intriguing tools and objects await.
친구랑 하기 좋고 애인이랑 하기 좋고 자녀랑도 하기 좋은 게임이라 추천 탕탕. 귀여운 악어 캐릭터로 젤다의 전설 하라. 릴게이터 게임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백오십 원입니다. 그래픽은 동물의 숲, 게임 왁구는 젤다의 전설을 오마주한 open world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나비 보베따오 스러운 그래픽 감성에 섬 곳곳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구역을 돌아다니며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퀘스트를 수주하며 미션을 수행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비행 활공하거나 절벽에 오를 때 스태미나 시스템이 있고 의상, 무기, 방패까지 젤다의 전설을 대거 차용했습니다. 필드를 자유롭게 이동하며 farming한 재화로 다양한 아이템을 제작, customizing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단순 캐주얼한 게임이지만 스트레스 없이 즐기는 well-made 어드벤처 게임이니 캐주얼한 젤다를 즐겨보고 싶다면 들어가 봅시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악마성을 헤집고 다녀라. 블러드 스테인드 리츄얼 오브 더 나잇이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사백오십 원입니다. 투디 스크롤 시점으로 꼬이고 꼬여있는 던전을 탐험해 나가는 메트로베니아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악마성 시리즈의 정신적 후속작답게 어둡고 칙칙한 고딕풍 호러 와꾸에 던전 곳곳을 탐험하며 숨겨진 아이템을 찾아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보스들의 괴랄한 공격 패턴으로 난이도가 꽤나 있는 편이지만 아이템 farming과 캐릭터 성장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구역마다 gimmick이 달라 탐험하는 맛이 좋고 타격 손맛이 좋아 전투하는 재미도 꿋꿋이니 메트로베니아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창의력을 마음껏 펼쳐라. 타운스케이퍼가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천육백팔십 원입니다. 푸른 바다 위에 나만의 도시를 만들어 나가는 샌드박스형 도시건설 게임입니다. 주어진 목표 따위 없이 알록달록한 건물을 이어붙이며 형태를 바꿔나가는 방식입니다. 블록을 배치할 때마다 뽁뽁뽁 소리가 나는데 이게 은근히 경쾌하면서 타격감이 있습니다. 마우스를 클릭 클릭 클릭해야 되고 거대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선 엄청난 클릭 노가다가 요구됩니다. 블럭을 아무렇게나 배치해도 건물이 꽤나 예술적인 느낌으로 지어지고 조건이나 목표 따윈 없이 이걸로 편안하게 힐링받아 봅시다. 진정한 헌터라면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 몬스터 헌터 라이즈 썬브레이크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천칠백 원입니다. 합본팩에는 라이즈 본편과 디엘씨 썬브레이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몬헌월드에 비해 맵 규모가 축소되었고 그래픽도 라이트해졌지만 빨라진 이속에 헌팅 손맛이 좋아 재밌게 즐겼습니다. 이동 펫이 있어 필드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밧줄벌레 시스템이 도입된 게 라이즈만의 특징입니다. 스타일리시하게 와이액션을 펼치거나 몬스터에 올라타 조종할 수 있고 타워 디펜스하는 병력여행도 이 게임만의 차별점입니다. 몬헌월드 못지않게 겜순남이 재밌게 즐긴 게임이니 헌팅 액션 장르를 좋아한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Top view 시점으로 스플린터 셀 한번 해보겠나? 인트라비너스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삼백 원입니다. 형을 죽인 마약 카르텔에게 복수하러 떠나는 투디 잠입 액션 장르입니다. 핫라인 마이애미처럼 키보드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동하고 마우스 포인트로 슈팅하는 방식입니다. 적이 발소리나 핏자국에 반응하는 건 기본이고 시체를 발견하면 동료를 불러 모으거나 전투 시엔 엄폐물을 끼고 싸울 정도로 에이아이 능지가 살아있습니다. 잠입 방식은 유리병을 던져 주의를 돌리거나 환풍구 같은 샛길로 또 다른 진입로를 개척하는 방식이라 고전풍 스플린터 셀, 메탈기어 솔리드 필 충만합니다. 물론 피지컬이 받쳐준다면 썸마웨이 감성으로 무지성 궤돌도 쌉 가능하니 느낌있는 탄막 슈팅 게임을 찾는다면 추천합니다. 아가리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역전재판 사오육 오도로키 셀렉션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구백 원입니다. 플레이어는 변호사가 되어 의뢰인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 법정 배틀을 벌이는 게임입니다. 시리즈 사오육 편의 모든 디엘씨가 들어간 합본팩으로 게임 엔진이 바뀌면서 고화질로 리마스터링했습니다. 스토리는 원작과 동일하지만 한글 번역이 보다 자연스러워졌고 전문 성우진의 한국어 더빙까지 들어갔습니다. 주인공이 신참 변호사로 바뀌며 오도로키 호스케의 성장기를 보는 맛이 곳곳입니다. 모순을 찾아가는 과정이 은근히 까다로운 편이지만 자동으로 진행되는 스토리 모드가 있으니 추리고자라도 걱정 no no. 개그와 진지함을 적절하게 조합했고 허점을 찾아가는 과정이 재밌는 게임이니 방구석 프로파일러라면 놓칠 수 없겠죠. 코믹한 분위기로 파지 줍줍하며 생존 탈출하라. 브레스 엣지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우주에서 난파된 주인공이 필요한 도구를 모아 탈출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맵 곳곳에는 우주 쓰레기가 산재해 있고 주변을 유영하며 파밍, crafting에 쓸모있는 아이템을 만들어 나가는 방식입니다. 생존 요소가 있어 식량과 물을 구해야 되고 우주 유영 시 산소를 소비하기에 산소 관리도 해줘야 됩니다. 주인공에겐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지만 유머러스한 분위기가 많아 은근 재밌게 즐겼습니다. 가스가 누출되는 배관에 닭대가리를 꽂아 막거나 힘들게 탈출 루트에 도착했는데 운전석만 남겨 떠나버리는 골때린 요소로 가득합니다. 한글화 퀄리티가 좋고 우주에서 파지 줍는 재미도 쏠쏠하니 이걸로 우주 생존을 즐겨봅시다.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t hits you when you least expect. A laugh, a glance, a side effect. You're fine alone, or so you say. Then someone walks and shifts your day. When you somebody, things just change. Every color, every range. It's not about control or plan. It's knowing someone understands. You check your phone more than before. You leave your heart outside the door. You start to care, you start to glow, even if you never show. When you somebody, things just change. Every color, every range. It's not about control or plan. It's knowing someone understands. It's scary when the walls fall down, when comfort swaps for shaky ground. But even fear feels soft and right when you somebody overnight.